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투자자산 운용사 이 대표입니다. 자, 오늘 LS머트리얼즈 볼 건데 지금 엘리어트 파동을 여러분들 계속해서 저한테 운운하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십니다. 자, 그런 분들에게 제가 요거 말씀드릴 거예요. 지금은 4단계 국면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잉? 이라고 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 지금 오잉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잘 들으셔야 돼요. 오늘 정말 정말 중요한 내용 말씀드릴 거거든요. 우리 LS머트리얼즈 말고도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린 거 뭐예요? 어떤 종목이든 대입할 수 있어야 된다. 이게 정말 정말 중요하거든요. LS머트리얼즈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오늘 주식 실력 어마어마하게 늘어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상 오늘 끝까지 집중하시면서 LS 머티리얼즈도 여러분들 내일 주가 어떻게 될지 그리고 실제 매수 타점까지도 제가 말씀드리고 있으니까요. 끝까지 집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저는 일반 그냥 유튜버가 아니다. 저는 28회 투자자산 운용사로 활동을 하고 있고요. 이 투자자산 운용사들 중에서도 수익률 평가 상위 5% 안에 들어갔다. 누가 인증해줬어요? 바로 금융위원회에서 인증해줬다 라고 말씀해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사실에 근거해서 팩트체크를 항상 도와드리고 있고요. 우리 구독자분들의 계좌가 내 계좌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이렇게 매일같이 소통방 운영하면서 여러분들 좋은 종목들도 그리고 가장 중요한 LS 머티리얼즈에 대해서 실시간 소통을 좀 도와드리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보시게 되면요. 매일 아침에 여러분들께 브리핑 도와드리면서 매일 장 종료 전에 좋은 종목들 추천해드리고 같이 여러분들 매수 매도 타점 잡아가면서 보다 이렇게 계좌 차곡차곡 쌓아가는 여러분들 기적을 체험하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제가 여러분들 매일같이 이렇게 제 계좌 내역을 보여드리는 이유는 저는 손실은 짧게 그리고 수익은 길게라는 원칙을 가지고 여러분들 지속적으로 계좌 회복하신 분들 정말 많을 거예요. 제가 아무리 손절폭이 길다 해도 3.8% 여러분들 넘어가는 거 보셨습니까? 그러면서 우리 LS머트리얼즈 여러분들 매매 내역도 보여드렸잖아요. 제가 여러분들 매매 내역 마크 조회를 해보면 지금 유튜버 중에도 제 매매 내역 요렇게 정확하게 보여드리면서 깔 수 있는 분도 아마 저밖에 없을 것이다. 그러면서 130% 구간에서 가장 높은 곳에서 제가 매도를 했거든요. 자, 여러분들 잘 들으세요. 오늘 이렇게 제가 했던 것도 다 영상 안에 녹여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상 잘 보시면서 잘 따라오시길 바라겠고요. 이렇게 저와 같이 계좌 회복하면서 계좌 차곡차곡 여러분들 수익 쌓아가고 싶습니다. 그리고 LS 머티리얼즈에 대해서 실시간 대응 받으면서 다른 종목들도 매수하고 싶습니다. 매수 타점 알고 싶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공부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010-6796-3392 제 번호입니다. 여러분들 네, 타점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네, 소통방 참여드리는 여러분들 링크를 보내드릴 거예요. 네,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되겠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LS머트리얼즈 여러분들 1차, 2차, 3차 파동에 뭐 이런 뭐 말도 안 되는 여러분들 생각하고 계시죠? 그리고 이렇게 1차다, 요렇게 2차다, 지금 2차의 조정 국면이다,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 분명 계시겠습니다.
그런데 저는 여러분들께 확실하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일단 엘리어트 파동을 가지고 여러분들 공부하시고 실제로 수익이 나고 계시는 우리 트레이더나 아니면 유튜버들에게는 정말 정말 미안하고 위험한 얘기겠지만 저는 지금까지 주식 투자를 하면서 엘리엇 파동으로 여러분들 수익 내본 적이 없다. 오잉? 이라고 하신 분들 잘 들으세요. 제가 여러분들 주식 투자는 4단계 국면, 1부터 4단계 국면으로 투자를 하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여기서 파동의 원리도가 나옵니다. 여러분들 이거 잘 들으셔야 되는 게 뭐냐면, 자, 제가 여러분들 우리나라에서 날고 기는 사람도 있고, 그리고 마크 미너비니 누구예요? 전미 투자대회에서 1등을 지속적으로 쌓아갔던 슈퍼 트레이더인 이 마크 미너비니와, 그리고 우리나라에도 있습니다. 데이짱이라고 활동하고 있는 이 김영용님 누구세요, 여러분들? 100만 원으로 100억을 만드신 분이에요. 우리나라 시장에서요. 그리고 돌파매매 전략 여러분들 잭슈어가 만든 이 시장의 마법사들 뭐예요? 여기 있는 사람들 현존 우리 지금 살고 있는 시대에 최강 트레이더들 니콜라스 다바스, 윌리엄 오닐, 마크 미너비니, 데이비드 라이언, 댄 쟁거 이런 애들이 공통점으로 얘기하는 게 있더라. 뭐였다? 여러분들? 나는 엘리엇 파동보다 스탠 와인스타인의 주가 4단계 이론이 더 잘 맞더라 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건 딱 한 가지입니다. 지금 LS 머티리얼즈는요, 누가 봐도 이제 1단계 국면에 들어와 있다라는 거예요. 매수는 어디서 한다? 그렇죠. 2단계 국면에서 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여기서 시작했던 우리 LS 머티리얼즈가 바닥을 잡아가는 것 자체만으로도 여러분들이 물음표를 던지셔야 된다 라고 말씀드렸고, 바닥을 잡아갈 때 개인들이라고 하면 실제로 악재가 분명합니다. 그렇지만 오늘도 그랬고 이 도지 캔들도 그랬고, 그리고 장대 음봉이 나왔던 1월 9일 여러분들 600억의 사나이도 누구다? 외국인이더라. 그렇기 때문에 이 추세선을 믿을 수 있고, 그러면 뭐다? 추가적인 슈팅 나오게 되면 이때 31,000원 선에서 매수해서 따라가는 건 너무나도 옳은 판단이겠습니다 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뭐라고요, 여러분들? 제가 엘리엇 파동이랑 여러분들 무시하는 건 아니지만 엘리엇 파동은 정해져 있는 규칙이라는 게 있습니다. 정해져 있는 규칙도 있고요. 이 규칙에 따라서 움직이지만 이거를 해석하는 방법이 너무나도 다양해요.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주봉을 보냐 월봉을 보냐 분봉을 보냐 엘리엇 파동은 어디서 또 나올 수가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건 파동은 거짓말을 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잘 들으세요. 우리 LS 머티리얼즈가 지금 떨어졌습니다. 근데 어디까지 올라가냐에 따라서 이 힘을 느낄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절반까지 올라왔다 라고 하면 쌍바닥을 잡고 올라가는 경우가 많더라. 왜? 그렇죠. 매도세보다 매수세가 많았기 때문에 내려간 폭을 절반을 회복하는 매수세가 등장했기 때문에 바닥으로 내려오면 뭐예요? 여기 위에서 잡으신 분들은 매수세가 더 들어오기 때문에 쌍바닥이 만들더라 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집중해야 될 건 뭐냐면 지금 LS 머티리얼즈가 갖고 있는 여러분들 파동이 뭐다? 여러분들 내려간 폭에서 잔물결이 치고 있고 여기 내려간 폭에서 3분의 1 지점까지만 반등을 했었다. 그런데 웃긴 게 내려간 파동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매도가 엄청나게 셌기 때문에 여기까지밖에 못 올라왔어요. 그런데 여기서 그러면 너무나도 당연한 듯이 내려가야 되는 게 정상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오히려 추세를 들어주면서 저점을 지켜준다. 그러면서 이렇게 삼각수렴의 형태로 보여진다 라고 하는 것 자체만으로도 여러분들이 물음표를 던질 줄 아는 여러분들이 되셔야 된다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즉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건 딱 하나, LS 머티리얼즈에서 엘리어트 파동을 찾으려고 하는 그런 노력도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공부하는 건 너무나도 당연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여러분들의 기준을 잡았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리고 이 기준이 어떤 종목이든 LS 머티리얼즈든 뭐 말 그대로 포스코 DX, 여기 우리 같이 수익 났던 모든 종목들이 대입이 돼서 그 기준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100만 원을 100억을 만들 수 있다라고 하면 그 기준이 누가 손가락질해도 그게 맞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께 아까 처음에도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엘리어트 파동을 공부를 하시고 그 이론을 대입하시고 수익 나신 분들에겐 정말 정말 죄송하다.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 계좌를 이렇게 차곡차곡 쌓아가다 보니까 여러분들과 함께 이 소통방을 한 번씩 계속해서 이런 종목들 매수하고 매도하다 보니까 어떻더라? 나는 주식 이론 4단계가 좀 더 맞더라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LS 머티리얼즈에서는 지금 여기 구간이 어디다? 그렇죠. 1단계, 2단계, 3단계, 4단계에서 다시 한번 1단계 국면으로 들어오는 이 자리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대응이 중요합니다. 대응이 중요합니다. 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 실제로 엘리어트 파동을 여러분들 대입해보면 큰 그림으로 하락 1차하고 2차 조정 파동, 3차 하락 파동도 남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뭐다? 하락 파동이 나왔기 때문에 바로 잘라가지고 없애버린다? 그게 아니라 지금 한 캔들 한 캔들 보면서 대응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상승 장악형 캔들, 요거 한 캔들 한 캔들마다 의미를 두셔야 된다. 그러면서 망치형 캔들의 의미, 이 망치형 캔들이 나왔을 때 다음날 시가나 종가가 어떻게 생성돼야 여러분들 상승이 나올 수 있는지, 그리고 도지 캔들이 왜 나오는지, 왜 어떤 심리를 가지고 도지 캔들이 만들어지는지, 이런 것들을 말씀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저점을 지켜준 우리 외국인들이 있고 지금도 외국인 들어왔기 때문에 저점을 뚫게 되면 큰 하락 나올 수 있습니다. 단 반대로 여기서 큰 상승이 나온다라고 하면 오히려 따라잡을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셔야 되겠고, 여기서 만약 큰 하락 나온다고 해서 여러분들 매도하는 게 아니라 저점을 이탈하는지 확인하고 저점을 다시 한번 들어주는 그날의 분봉, 즉 그날의 거래량이 다시 한번 들어오면 여러분들 오히려 매도가 아니라 저점을 지켜주기 때문에 매수해야 되는 타이밍을 잡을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오히려 추가적인 매수. 그러면 정말 바닥에서 잡는 거겠죠. 제가 무슨 말 하고 싶다? 여러분들 이게 바로 그냥 대응입니다. 주식은요, 자신만의 기준이 있고 자신만의 원칙이 있고 자신만의 대응이 있고 자신만의 시나리오가 있는 겁니다. 이 시나리오를 절대적으로 잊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거든요. 지금 우리 LS 머티리얼즈에서는 실질적으로 20주 터진 게 너무나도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왜? 구자원 회장이 최근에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렇죠. 야, 우리 LS 배전반 쪽으로 엄청나게 자산을 불릴 거야. 지금 약 한 35조 정도 되는 자산을 50조까지 올릴 거야 라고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필요한 게 뭐야? 나 실탄 20조가 필요해. 실탄 20조가 뭐예요? 나 현금 필요해 라고 했는데 제가 다 보여드렸죠. 우리 LS 그룹주 다 더해가지고 지금 1년 안에 현금화할 수 있는 자산, 유동자산에 대해서 여러분들 지금 한 1조에서 2조 안팎에 있다. 그렇기 때문에 추가적인 유상증자 계속해서 나올 수 있고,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여러분들? 그렇죠. 우리 LS 머티리얼즈의 유동자산이 LS 그룹사 어떤 기업들보다 많더라? 아니다. 오히려 낮더라 라고 얘기를 했어요. 별도로 보시게 되면 보세요. 450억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나올 공시 뭐가 나올 수 있다? 뭐 전환사채라든가 유상증자가 다시 한번 터져 나올 수 있다. 왜? 너무나도 이제 짜여진 각본이에요. 누가? 구자홍 회장이 발표를 했기 때문에. 자, 잘 들으세요. 오히려 전환사채나 유상증자를 통해서 나 투자할 거니까 돈 줘, 빌려줘 라고 했을 때는 주가 미친 듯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 유상증자를 여러분들 악재라고만 생각하면 안 되고 요거를 어디다 쓰냐에 따라서 완전히 달라질 수 있어요. 자, 이런 것들도 먼저 주가가 움직이고 자리를 잡아준 다음에 그 다음에 여러분들 올라가는 경향이 많더라. 그리고 그 올라가는 시점에서는 여러분들이 초입에 잡을 수 있는 준비를 하셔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갖고 있는 종목에 대해서 지금 시점의 주가의 분석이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지금까지 제가 한 말들을 이렇게 매일같이 LS 머티리얼즈에서 잔소리도 해드리고 매매 내역도 보여드리고 저와 같이 단타도 치면서 매일 2, 3%씩 계속해서 누적 수익 쌓아가고 있는데, 지금 여러분들 중에도 혹시나 혼자서 매매하시면서 아직도 좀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요, LS 머티리얼즈 물려있는데요, 그것보다 다른 종목들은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모르겠는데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여러분들께 제 번호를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010-6796-3392 제 번호입니다. 저한테 여러분들 타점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소통방 참여 도와드리면서 여러분들 실시간 대응 도와드리고 있고 가장 빠른 급등 뉴스를 만나볼 수 있다. 거기다가 단타나 스윙이나 가장 중요한 여러분들 저의 매매 타점들을 배우시면서 여러분들도 조금씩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다. 그러면서 제일 중요한, 그렇죠, 계좌 회복하는 여러분들의 기적도 체험하셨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하면서 제가 소통방 운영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 혹시나 마음고생하시면서 공부도 잘 안 되시고 힘드신 분들, 노력하실 분들만 여러분들 저한테 꼭 문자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2월 달까지 매수를 해야 되는 종목이 있습니다. 이 종목 여러분들 히든 종목인데 이 종목도 좋은 수익 구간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꼭 가져가세요 라고 하는 종목이 있어요. 이 종목 여러분들 1분만 투자하셔서 꼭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러면 끝까지 집중해주고 계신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X게이트, LS머트리얼즈, 포스코 DX 다음으로 우리 2월 달에 돈을 벌 수 있는 히든 종목을 딱 하나 발굴해서 여러분들 선물로 드리고자 합니다. 자, 우리 11월 달에 여러분들 히든 종목 X게이트 50% 정도의 수익 구간 나왔습니다. 그리고 히든 종목 12월 히든 종목입니다. LS머트리얼즈 130% 정도의 수익 구간. 제가 공모주 때부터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상장하자마자 이렇게 세 번 나눠서 무조건 추가 매수 타점, 여러분들 물량 모아가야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130% 여기서 보세요. 꼭지점에서 매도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12월 히든 종목 포스코 DX 우리 31% 정도 수익 구간 나오고 지금도 우리 같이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투명하게 말씀드리고 방송하기 위해서 우리 여러분들께 이렇게 제 매수 타점들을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들께 실제로 매수한 근거, 즉 진짜 같이 매수한 종목들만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정확하게 여러분들 12월 5일 9시에 우리 시초가에 5,350원에서 여러분들 매수를 진행했다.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여러분들 X게이트 시초가에 매수할 수 있었다. 그러면서 1차 매수 이후에 우리가 3차 매도를 통해서 여러분들 전량 매도를 할 수 있었다. 자, 그리고 LS머트리얼즈 여러분들 제가 공모가 첫날에 물량 매집해야 됩니다 라고 말씀을 분명히 드렸습니다. 그렇게 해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세 번의 매수 기회가 있었고 세 번 매수하고, 자, 1차 매도, 2차 매도, 3차 매도, 4차 매도 꼭지점에서 매도하면서 우리 130% 정도의 수익 구간 나올 수 있었다. 자, 그리고 포스코 DX입니다. 포스코 DX도 여러분들 상승하자마자 잡아가면서 두 번의 매수, 그 다음에 1차 매수, 2차 매수하고 어느 정도 물량 보유하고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거기다가 저는 항상 투명하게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자, 28회 투자자산 운용사로 저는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따라서 요즘에 정말 많은 유튜버들이 있지만 투명하게 방송하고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2월 달에 올라갈 수 있는 2월 히든 종목은 뭐냐? 바로 금리 하락 기간에 여러분들 든든한 매출 상승과 더불어 금리 하락 기간은 뭐죠? 네, 수급이 쏠리는 종목입니다. 추가적으로 AI와 양자 암호통신의 교집합 종목이에요. 여러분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초전도체 전후로 여러분들 양자가 먼저 떴습니다. 양자 AI와 뗄래야 뗄 수 없는 이 종목 여러분들 집중해야 되는 또 이유는 바로 유통 물량 41.6%로 큰 손의 드리블이 확실한 종목입니다. 거기다가 저점에 매집봉이 나오면서 외국인들과 기관이 집중 매수, 연속 매수를 포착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떤 종목이냐고요? 바로 이 종목입니다. 폭등전 매집봉들이 수차례 뜨고 있습니다. 거기에 7월에 2차 히든 종목 뭐였어요? 신성 델타테크와 똑같은 차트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폭등전 마지막 매수 기회 여러분들 놓치지 마시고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외국인과 기관의 순매수, 연속 순매수가 정말 중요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기관이 집중 매수를 하면서 재무 건전성을 이미 확보하고 있는 이 기업입니다. 자, 따라서 2월 달에 올라갈 수 있는 이 히든 종목 나도 받고 싶어요. 우리 엑스게이트, LS머트리얼즈, 포스코 DX, AD 테크놀로지 다음으로 2월 히든 종목 여러분들 50% 정도 이상 수익 구간 나올 수 있는 이 종목 한번 받아보고 싶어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어떻게 하신다고요? 맞습니다. 이렇게 제 번호 010-6796-3392 문자로 기회라고 문자 딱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요즘에 정말 많은 유튜버들이 있습니다. 이런 유튜버들 정말 많지만 그 사람들이 그냥 말 그대로 유튜버지 다 자격증 있는 전문가는 아니라는 사실 여러분들 꼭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요즘에 너도 나도 나 수익 났어, 주식시장 수익 나고 있어 라고 하는 말들 많이 들리시죠? 그런데 나는 왜 돈을 못 벌까? 정말 많이 힘드시죠? 이럴 때일수록 확실한 이런 종목들 잡아가시면서 여러분들 차곡차곡 계좌 회복 꼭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다시 한번 이 종목 어떻게 된다고요? 맞습니다. 이 번호 010-6796-3392 문자로 기회, 기회라고 저한테 문자 딱 한 통 남겨주시면 이 히든 종목을 가져갈 수 있는 기회 꼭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계좌 지킴이 투자자산 운용사 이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